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안녕하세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냐면요, 바나힐 CC입니다. 바나힐 CC. 오늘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냐면요, Hi. 패키지 여행 오시는 분들 있으시죠? 자유여행으로도 오실 수 있고 패키지 여행으로 오실 수가 있는 곳이 이 베트남 다낭이죠. 다낭뿐만 아니라 거의 전 세계 비행기가 취항하는 곳 중에서 제가 알기로는 자카르타를 제외하고는 모두 패키지 상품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오셔서 골프 여행을 하고 있어요. 8분이 두 조 지금 라운딩 나가서 곧 들어올 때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패키지로 여행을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패키지 여행 참 좋죠. 왜 좋냐면 여행사에 전화해서 나 언제 간다, 그리고 돈 보내면 땡이에요. 그 다음에 인천공항이나 뭐 가까운 공항, 김해, 청주, 뭐 대구, 요즘 많은 곳에서 다낭을 오기 때문에 그냥 공항만 나가면 딱 준비가 되어 있죠. 너무 편합니다. 패키지가 편한데 당연히 단점도 있겠죠. 뭐 우선 편한 거는 일정 신경 안 써도 되죠. 식사 신경 안 써도 되죠. 호텔 어디가 가성비가 좋은지 시간 들이면서 검색 안 해도 되죠. 그리고 가이드가 알아서 다 해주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패키지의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다면 모든 일정을 가이드 분한테 모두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패키지로 여행을 와서 나는 자유스럽게 다니겠다, 안 돼요. 거기 약관을 보시면 그 맨 밑에 조그만 글씨로 여러 가지가 적혀 있는데요. 상품마다 차이가 있지만 자유스럽게 다니기 위해서는 가이드분의 동의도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상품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자유시간을 못 갖는 것뿐만 아니라 쇼핑센터 세 군데, 네 군데를 가야 하거나 아니면 선택 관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 많이 오픈되어 있어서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나투어나 모두투어의 패키지 상품 중에 100만 원이 넘어가는 상품, 그 중에서도 한 120만 원, 130만 원이 넘어가는 호텔, 항공, 식사 포함된 거라면 자유시간도 있고 쇼핑센터도 가지 않고 선택관광도 없는 노옵션, 노쇼핑 상품이 있을 겁니다. 그런 상품들은 뭐 정말 저렴하게는 80만 원대부터 있지만 좋은 호텔에 그래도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있으려면 보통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사이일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시는 상품을 보면 정말 50만 원이 안 되는 상품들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 오시는 게 뭐 70만 원, 80만 원대 옵니다. 근데 지금 항공권을 검색 한번 해보세요. 1월 달 거.
1월달이 좀 높기는 합니다. 근데 검색해 보시면 저가 항공도 50만 원이 넘어요. 그리고 대한항공 타신다 그러면 막 80만 원이 넘습니다. 정말 저렴할 때가 있죠. 비엣젯 항공이나 아니면 우리 저가 항공 LCC 타고 오실 때는 뭐 정말 저렴할 때는 30만 원대부터 40만 원대까지 있지만 보통은 60만 원대, 50만 원대 하죠. 근데 상품 가격이 50만 원, 80만 원 이 사이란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 밥 먹어야 되죠. 하루에 두 끼, 호텔식으로 조식은 드시겠지만, Hi, 안녕하세요. 조식은 드시겠지만 중식, 석식 드셔야죠. 거기다가 버스 써야 되죠. 가이드 설명 듣고요. 입장료 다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마사지 포함되어 있죠. 이러고 저거 따지면요, 그거 원가 따지시면 예를 들어서 10분에서 다닌다 그러면요, 못해도 호텔료 포함해서 항공을 제외한 부분이 정말 못해도 60만 원 정도는 들어가요. 원가가 60만 원에서 80만 원. 거기다가 또한 항공료 정말 싸게 해갖고 40만 원 했다고 해요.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그리고 보험료 10,000원이라고, 뭐 몇천 원이겠지만 10,000원이라고 그냥 계산하시고, 그리고 여행사는 뭐 자선업체가 아니잖아요. 수익이 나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못해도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봅니다. 그리고 현지에 있는 여행사들도 5만 원에서 10만 원의 수익을 봅니다. 그 정도는 받아야 회사가 운영이 되겠죠. 그렇게 따지면 원가가 110만 원이 넘어가요. 그래야 이게 원가인데, 우리 여행 상품을 예를 들어서 80만 원짜리 오셨다고 하시면 약 30만 원 정도가 마이너스인 상태잖아요. 30만 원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요. 단체 여행을 오게 되면 항공권을 단체 항공권 여행사 특가로 받기 때문에 그 갭이 줄어들 수는 있지만 어찌됐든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이상의 마이너스 상태예요. 그렇게 온 상품에서 선택관광 또는 쇼핑을 통해서 수익이 다시 창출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면 되게 쉽게 생각할 거예요. 오시면 가이드 기사 팁, 패키지 상품인 경우 가이드 기사 팁을 일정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30불에서 50불 정도를 걷게 됩니다. 그래서 가이드 기사 팁이라고 해서 도착하시면 가이드분한테 내게 되는데요. 정말 그게 팁일까요? 팁이 아니에요. 그건 팁이 아니라 행사를 진행하기 위한 비용으로 들어갑니다. 쉽게 생각하면 뭐 식비로 쓰인다고 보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가이드 기사 팁은 없는 상태예요. 그냥 돈을 한국에서 80만원 냈고 여기 와서 명목상 가이드 기사 팁이라고 돼 있기만 한 거지, 그냥 50불 정도 또는 40불 정도를 현장 와서 더 내는 거예요. 그리고 선택관광이라든가 아니면 쇼핑을 통해서 나오는 그 이윤들에 대해서 또 수익을 잡아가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패키지로 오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만 가능하시면 다낭을 오실 때 100만 원이 넘는 패키지 상품을 오시거나 나는 무조건 저렴하게 갈 거야 그러신 분들은 오시면 선택관광 쇼핑센터가 들어있는 상품을 본인들이 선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행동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아주 근본으로 따지면 무조건 여행사가 잘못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 개인적인 제 유튜브에 제가 이야기하는 거지만 저도 여행사 출신입니다만 이런 상품이 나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여행사에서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은 소비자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이 상품을 선택을 했다. 이 상품 내에 쇼핑이 3회이고 옵션이 있다라고, 그리고 옵션 가격이 얼마라고 되어 있는 상품을 선택하셨으면 그거를 현장에 가서 진행을 하시거나, 만약에 진행을 하지 않게 되더라도 다른 일행들을 위해서 기다려 달라, 이런 문구가 다 있습니다. 약관을 보시면 그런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패키지로 여행 오셔서 자유여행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패키지 여행 상품의 맨 마지막쯤에 약관을 보시면 그 행동은 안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유여행을 해야지. 제가 유튜버니까 유튜브 본 대로 유튜브에 이발소도 나오고 유튜브에 마사지샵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오고 뭐 맛집도 나오다 보니까, 아, 난 패키지로 가갖고 자유 일정 있을 때 가야지, 또는 나는 어떤 거를 빼고 나 혼자 다녀야지, 이거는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나는 무조건 자유여행을 가야 되겠다, 맛집을 가야 되겠다, 내가 원하는 곳에 가야 되겠다, 나는 내가 아는 마사지샵을 갈 거고 내가 아는 이발소를 갈 거다 라고 하면 패키지에서 제공하는 버스나 가이드의 멘트를 듣고 정보를 습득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열심히 공부해서 본인이 직접 차를 기다리고 차를 잡아서 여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행은 쉽게 나누면 자유여행과 패키지가 있잖아요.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패키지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패키지로 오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만 패키지로 오셔서 저한테 연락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한테 연락을 하면 안 됩니다. 패키지 상품은 가이드분한테 의존을 해야 됩니다. 그 상품을 담당하고 있는 가이드분이 정말 열심히 안내를 해 드릴 거기 때문에 그분의 일정과 그리고 짜여져 있는 다른 일행들과 그 일정을 잘 진행하셔야 됩니다. 패키지로 오실 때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100만 원이 넘는 상품으로 오시거나 아니면 100만 원이 안 되는 상품으로 오셨다라고 하면 그 안에 있는 쇼핑센터 그리고 옵션들을 진행이 된다는 걸 인지하시고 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패키지로 오셨을 때는 개인 활동에 제약이 있다는 부분도 꼭 인지를 하셔야 돼요. 지금 8분이 골프 치러 오시고 관광합니다. 이럴 때는 진짜 먹고 싶은 거 먹고, 어제는 갑자기 쌀국수가 먹고 싶다 그래서 곱창 쌀국수 또 먹으러 가고, 그리고 저녁에는 현지 뭐 바라든가 이런 데 가서 또 놀고 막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여행의 좋은 점도 있어요. 근데 자유여행은 가격이 조금 높고, 그리고 완전히 자유여행인 경우가 있고, 아니면 가이드분과 같이 하면서 하는 자유여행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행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패키지 상품으로 오신다면 그 패키지 여행사 상품을 선택했기 때문에 거기에 나와 있는 모든 조항들을 따라야 된다는 게 있다. 좀 제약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Hi. 여기가 바나힐 CC인데요. 여기 연습장이 되게 좋네요. 다른 곳보다 가격도 싸요. 오늘 제가 110개를 연습했는데요. 공 110개. 110개가 10만 5천 동, 약 5,500원 정도 내고 공을 연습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해가 좀 들어오는 단점은 있어요. 아침부터 했는데도 해가 계속 있어요. 그래서 좀 느긋하게 그늘이 질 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패키지도 좋고 자유여행도 좋고 다 좋아요. 뭘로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행은 싸고 좋은 거는 없어요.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여행은 싸고 좋은 건 아예 없습니다. 옷 같은 경우는 발품을 팔아서 싸고 좋은 옷을 고를 수 있어요. 뭐 집도 그렇고 모든 상품이 그럴 수 있지만 여행은요, 돈 내면 좋은 비행기 타고, 돈 더 내면 좋은 자리 앉고, 돈 더 내면 좋은 호텔 자고, 돈 더 내면 더 맛있는 거 먹고 그렇습니다. 근데 돈을 많이 낸다고 그 여행이 더 좋아지는 건 아니죠. 왜냐면 여행이라는 거는 내가 즐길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누구랑 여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여행의 만족도는 달라지게 되니까 제가 뭐 비싼 상품, 고가의 상품으로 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원가가 이 정도 되니 패키지 상품으로 왔을 때는 가이드분하고 의논하셔서 정말 재미난 여행 하시길 바란다고 말씀드립니다. 유튜브에서 봤던 마사지샵, 유튜브에서 봤던 해산물 식당, 유튜브에서 봤던 이발소, 그런 거를 나는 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은 패키지가 아니라 자유여행으로 오셔야 합니다. 패키지로 오셔갖고 자유여행을 하거나 아니면 일정을 따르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신다면 그거는 아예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패키지 상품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패키지 상품을 정말 합리적이고 그리고 합당하게 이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 갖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패키지 여행 좋죠. 왜냐면 식당에 딱 도착하면요, 밥이 딱 나와 있어요. 만약에 자유여행으로 와요. 그러면 메뉴판 보면서 이게 뭐냐 저게 뭐냐, 아니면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또 자기가 거기까지 찾아가서 뭐 그렇잖아요. 힘들잖아요. 하지만 그거를 즐기시는 분도 있을 거고, 패키지로 오셔서 그냥 편안하게 또 식사하시고 여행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저는 여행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뭐 여행 싫어하시는 분도 없잖아요. 여행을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신 김에 정말 베트남 다낭에서 행복한 여행하고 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요즘 비가 온다고 촬영을 몇 가지 해서 올렸더니 매일 비가 오는 줄 아는데요. 또 이렇게 날이 좋은 날도 있습니다. 그날그날 날씨는 달라지니까요. 저한테 매월 며칠 날 여행 가는데 그때 날씨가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도 몰라요. 그날 가봐야 합니다. 기상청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 하루의 날짜를 알 수가 없는데 제가 어찌 알 수가 있을까요? 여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싸고 좋은 건 없고요. 누구랑 여행하느냐, 그리고 즐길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다낭에서 즐거운 여행 하시기 바라고요. 패키지로 오셔도 정말 재미난 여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